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얼한날입니다. 요즘 나이가 들어가면서 피부의 탄력도 되게 많이 떨어지고 주름도 조금씩 늘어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특히나 어렸을 때부터 저는 넓은 이마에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엄청 생기고 있는데, 최대 뷰티 커뮤니티인 파우더룸에서 체험단을 진행을 했던 제품으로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짠! 이 제품 바로 알펜무어 슈퍼 볼륨 크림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눈가주름, 팔자주름, 이마 볼륨을 위한 슈퍼 볼륨 크림으로 피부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보르피린 성분이 무려 50,000ppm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타사 제품들에 비해서도 함유량이 엄청 높은 편이더라고요. 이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은 프랑스 세더마사가 개발을 한 특허 원료로 피부에 바르면 지방세포를 활성화를 시켜서 피부의 볼륨 및 밀도 증가 그리고 탄력 개선 작용을 하는 성분이에요. 특히 주름이 생기는 얼굴이나 목 그리고 가슴 등의 볼륨이 필요한 부위에 사용이 될 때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자연유래 성분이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다는 점도 되게 좋았고요. 이 보르피린 성분을 2주간 사용을 했을 때 눈가 주름 개선, 팔자주름 개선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해요. 여기에 빛과 산소에 강한 저자극 차세대 레티놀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피부 세포 재생, 콜라겐 생성 촉진에 도움을 주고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. 또한 5종 펩타이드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콜라겐 합성을 촉진, 피부 탄력을 증가를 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고, 피부의 산화를 막아서 노화를 억제를 하는 비타민 10종이 함유, 시어버터랑 카카오버터가 들어가 있어서 피부 표면에 보습막을 씌워주면서 수분 증발도 막아줄 수가 있다고 하니까, 그럼 저도 이 알펜무어 슈퍼 볼륨 크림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제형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좀 꾸덕꾸덕하고 불투명한 제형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런데 피부에 닿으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녹아내리는 밤 형태로 되어 있고, 세안 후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이렇게 스파츌라로 적당량을 덜어서 얼굴에 펴발라주시면 됩니다. 제가 끈적이는 제형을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 이 제품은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도 괜찮을 부드럽고 잘 스며드는 제형이더라고요.
이때 볼륨감이 더 필요하다 싶은 부위에는 두세 번 레이어링해서 덧발라주시면 더 좋다고 해요. 마사지를 해주듯이 부드럽게 문질러주시면 되고 바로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어요. 메이크업 전에 프라이머 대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. 탱탱하고 탄력 있는 이마, 그리고 얼굴 피부를 빠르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이 알펜무어 슈퍼 볼륨 크림으로 꾸준히 사용해서 저도 탄력 관리 앞으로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알펜무어 슈퍼 볼륨 크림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. 이 알펜무어 슈퍼 볼륨 크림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